하늘을 칠해 볼게요. 물을 살짝 발라주고 간단하게 할게요. 하늘 칠할 때 지붕 안으로 물감이 들어오면 안 돼요. 이것만 주의해 주세요. 그래야만이 지붕에 하얀 이 라인이 보이기 때문에.
하늘에 물 안 하셨죠?
하늘에 물 했습니다.
칠했어요.
따라오고 싶으신 분만 따라오세요. 이렇게. 하늘색이요.
아니, 물감 이름.
이게 뭐더라?
울트라마린이요?
울트라마 아니 코크블루인가? 무슨 블루인데.
셀러린 블루요?
셀로리안 아니. 울트라마린 하지 말고 조금은 연한 색이세요. 연한 색. 여기 물이 너무 많이 고여가지고 흐른다 흘러, 그쵸?
처음부터 그렇게 길게
털어내요. 이렇게. 자, 지붕을 어떻게 칠하냐면은 붓에 물감을 흥건하게 묻히세요. 물감이 좀 붓에서 뚝뚝 떨어지듯이 흥건하게 묻혀가지고 왼쪽에서부터 칠해 오는데 여기 하얀 위에 부분을 좀 많이 남겨줘요. 근데 여기서 똑바로 이렇게 해도 되는데 스레트 집이니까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줘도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선을 긋지 않아도 이런 하얀 라인이 나타나요. 마르기 전에 왼쪽에서 쭉 물감을 내려옵니다. 쭉 이렇게 데려와요. 이렇게 하면은 붓자국이 안 나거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놔둬버립니다. 그러면은 뭐 진한 부분도 있고 연한 부분도 있고 덜 마른 상태에서는 이렇게 색깔을 좀 올려줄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림자를 넣어줄 거예요. 여기 보면은 그림자가 보이죠? 여기는 그림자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약간 중간 정도만 내리세요. 여기는 이 모양대로 해주고 여기까지 내리고, 보조 지붕 여기는 조금 집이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림자 이렇게 많이 지는 거예요. 벽은 이 정도만 내려주세요. 유리창하고 같이 다 해주세요. 여기 각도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지금 빛이 어디서 와요? 몇 시 방향에서? 12시 반이나 1시 방향에서 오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으면. 해는 위에가 있으니까 위에서 오는데 1시 방향에서 여기 튀어나왔으니까 그림자가 지겠죠. 여기 높이하고 똑같이 전봇대도 살짝 넣어주고, 깊이 들어간 곳이 아니거든요. 연한색으로 살짝. 그리고 바닥도 칠하는 둥 마는 둥. 채색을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운데 쉽게 생각하면 쉬워요. 채색 끝입니다. 쉽죠? 네, 끝이에요. 완전 쉬워요, 이거.